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노란색 윗면을 한번 맞춰볼 건데요. 여기 이 면에 이어 이 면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단계는 이거 위치가 아주 중요합니다. 위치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네. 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잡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리고 앞면을 돌리고 올리고 앞면을 오른쪽으로 하고 올리고 그 다음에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이게 잘 안 보였을 수도 있지 있으니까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앞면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윗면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아래쪽으로 돌리고 마지막으로 앞면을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은 노란색 밑면이 맞춰집니다. 자, 다음 영상은 다음 영상 큐브 완전체로 맞추기는 다음 영상에 준비하겠습니다.